아니 도대체 피드백을 언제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기사 난 지 며칠이 지났는데 자꾸 아이돌 대우를 이런.
너 아직도 그런 애들 좋아하냐?
So what we hot we young.
어, 너 설마 아이돌 좋아해?
어, 아, 아니. 헐, 뭐야. 컴백하잖아. 여섯 시 음원 공개.
어휴, 그렇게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를 가겠다.
아유, 한심한 것.
쟤넨 너 몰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요 시상식에서 스텝을 모집한다는 공고문이 올라왔었는데 거기에는 봉사시간도 주지 않고 돈도 주지 않는다고 적혀 있었어요. 대부분 아이돌 팬들이 지원을 할 텐데 그건 아이돌을 좋아하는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서 노동을 착취하려는 아이돌 팬을 무시하는 거였다고 생각이 돼요.
음, 저는 공방을 뛰기 위해서 밤을 샌 적이 많은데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에휴, 쟤네 부모님은 저러는 게 아실까? 그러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다 아시는데. 그리고 항상 저희 아이돌 노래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공식을 안 뽑고 그리고 멤버들한테 옷을 너무 못 입혀요.
우선 너무 쉴 시간이 없게 스케줄을 타이트하게 잡고 팬들이 피드백을 요청하거나 요구사항을 내놨을 때 항상 무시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콘서트를 하면 되게 많이 해주는데 한국에서 콘서트를 하면 어, 되게 조금밖에 안 해주고 어, 횟수도 별로 어, 줄여주고 또 어, 굿즈도 너무 비싸서 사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외국 팬들한테 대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 팬들보다.
어, 아이돌 각자 재능에 맞는 프로그램에 내보내지 않고 어, 아이돌을 그냥 하나 웃음으로만 사용하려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에 내보내는 것이 좀 돈을 벌려는 수단으로밖에 보이지 않- 않아요.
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팬사인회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멤버한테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고 하니까 어, 수능 잘 보라고 멘트 이렇게 적어주고 이거 맨날 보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수능을 좀 잘 봤어요.
아이돌 각자의 재능을 보여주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대학교에 진학해서 영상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티비 속 광고들을 보면서 아, 이거는 내 아이돌이 했으면 참 멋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아, 저의 아이돌이 출연하는 광고를 꼭 한번 제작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광고홍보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어, 요즘 아이돌 덕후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어, 특히 좋아하는 아이돌 생일 때 팬들끼리 모금해서 아이돌 이름으로 도서관을 기증하고 쌀이나 연탄 기부도 하고 세상에 소외된 사람들에게 어, 아이돌이란 이름으로 하나가 돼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의 물부족 국가에 우물을 기증하고 숲을 조성하는 등 세상을 바꾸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덕후라고 그냥 무시당했던 팬들이 그 일을 해내고 있어요.
가슴으로 낳은 제 자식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예쁜 단어들.
제가 힘들 때마다 힘을 주고 격려해주는 존재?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어, 보통 아이돌 덕후들은 자기가 덕후인 거를 숨기는 경우도 많고 한데 그냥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항상 덕후라는 소리를 들으면 민망해하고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는 아이돌 덕후도 난 자신 있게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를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샤이니월드입니다.
저는 엑소엘입니다.
저는 소원입니다. 지소, 압소, 영소.
저는 엔시티즌입니다.
저는 멜로디입니다.
저는 워너블입니다. 워너원 내 맘속에 저장!
우리는 덕후입니다.